네, 안녕하십니까. 비상입니다. 1014회 두번째 꿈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식당이 보이는데 친구하고 점심을 먹으러 온 것 같고, 친구가 휴대폰으로 한식 메뉴를 보여주는데 다른 초등 동창이 그 사진을 보내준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 가지 반찬도 있고 무조림도 보이고, 그래서 제가 맛있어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병원을 갔다 올 테니 기다리라고 하고서 제가 엘리베이터를 타러 가는데 엘리베이터가 두 개가 보여요. 근데 어떤 노인 부부가 소파 위에 앉아 있는데 약간 떨어져 앉아 있어요. 그리고 제가 할아버지가 말을 시킬까봐 피해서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고 있는데 문이 열리지가 않아서 보니까 다른 쪽 문이 열려서 그 엘베를 타고 올라가는데, 제가 병원이 몇 층인지 기억이 안 나서 일단 4층을 눌러보니까 4층은 사무실에 불도 꺼져 있고 입구에 못 들어오게 줄을 쳐놨습니다. 그리고 다시 엘리베이터 타가지고 버튼 위에 그 병원 이름들이 써 있을 건데 제가 눈이 침침해서 글씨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18층을 누르니까 엘리베이터가 엄청 빨리 올라가는데 밖이 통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밖이 다 보여서 제가 너무 무서운 느낌입니다. 18층에 내려보니까 제가 갈라는 병원은 아니고, 그래서 그 남자 직원이 있길래 제가 병원은 잘못 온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 남자 직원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겠다 하고서 양복 상의를 챙겨서 따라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로비로 나가니까 점심시간이라 엘리베이터 앞에 사람들이 일렬로 엄청 줄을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가 저는 16층으로 가면 된다고 하면서 그 엘리베이터 말고 옆에 비상 유리문을 열어줘요. 그리고 제가 유리문이 자동 유리문이라 이게 열었다가 시간 지나면 닫혀서 빨리 통과하려고 막 가는 건데 유리문에 제 몸이 딱 끼입니다. 근데 이렇게 간신히 통과를 했고 보니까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요, 앞에. 그래서 타고 내려가는데 뒤에는 남녀 직장인 상사와 그 후임 같은데 두 명이 보이고, 근데 가만 보니까 제가 구두를 제대로 안 신어가지고 뒤꿈치를 이렇게 꽉 눌러서 신어야 되는데 앞에만 신고 뒤에는 안 신은 상태죠. 그러니까 발 모양이 까치발 형태로 걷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양말이 벗겨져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앉아가지고 손가락을 넣어서 이제 구두를 잘 신으려고 하는데 잘 안 신겨집니다. 그러면서 제가 병원 가는 출구를 훑어보는데 굉장히 여러 군데예요, 출구가. 천장 위에 이렇게 간판들이 매달아 놓은 게 보이는데 식당 간판만 보이고 식당가 쪽에 병원은 아닌 것 같아서요. 병원 간판이 어디 있지 하고서 두리번거리고 찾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우선 여기서 보면은 이월수 번호가 나오는데 우선 무섭다, 공포 이런 느낌이 22번이에요. 지난주에도 제가 얼음이 무섭다 라는 꿈이 있었는데 22번이 나왔고, 그래서 이번 주도 22번이 이월수로 나올지 지켜볼 필요성이 있고, 34번 또한 찾다, 간판을 찾다. 지난주도 마찬가지로 제가 슬리퍼가 없어져가지고 슬리퍼를 애타게 찾다 이런 장면이 있었죠. 느낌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월수가 일단 두 개가 들어왔고, 그리고 떨어져 앉아있다. 붙어 있으면은 연번인데 약간 떨어져 앉아있다. 이게 한 칸 뛰기 패턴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장면은 23번. 눈이 침침하다, 안 보이다. 이런 23번 약한데 앞에 핸드폰을 보여주죠. 휴대폰. 또 23번이라서 이게 역강조일지 한번 볼 필요성은 있습니다. 그리고 무조림은 칠끝이 멸 패턴이지만 제가 맛있어 보였다고 했기 때문에 칠끝이 나올지도 봐야 되고, 칠끝은 이번 주부터는 무조건 챙겨가야 되는데 보험수로라도. 여기서 나온 칠끝은 제가 보니까 그 남자 직원이 안내를 해준다고 하면서 양복 상의를 챙겨요. 37번 제가 계속 꾸준하게 강조하는 번호죠. 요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구두를 제대로 신으라고 막 손을 놓고 하는 장면, 국끝수가 나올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여자가 보이는데 제 일기장을 훔쳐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기장을 읽어 이야기를 해주는데 거기에 제 생일이고 밥 먹는 중이라고 적혀 있는데, 밥 먹는 중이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냐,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다른 의미냐고 묻고, 그러니까 이 여자가 묻기에는 밥 먹는 중이라는 글씨를 제가 다른 여자와 어떤 관계를 하다 그런 의미로 썼다고 의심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아니라고 하니까 너 혹시 이혼했었냐 라고 하고, 제가 아니라고 하고 내가 등본이라고 떼올 테니 내가 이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10만원 내기를 하자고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 상의로 관계를 한 다음에 그리고 끝나요. 장면이 바뀌어서 사람들이 어떤 건물 안에 많이 모여 있는데 제가 몽둥이를 들고 서 있습니다. 근데 누가 저한테 복면을 주면서 이따가 이거 쓰고서 우리 편에 합류하라고 하고, 알고 보니 깡패 같아요. 그리고 제가 복면을 쓰니까 눈하고 입만 뚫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경을 쓰니까 안경에 입바람이 들어가서 김이 서려서 다시 벗고 아, 여기서 있으면 안 되겠다, 도망가야겠다라고 하는 장면인데, 일단은 제 생일이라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지난주에 프로필이 안 나왔죠. 이번 주에도 프로필이 나올지 이번 주에 주목할 필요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혼했냐 라고 하면 25가 약해지는데 제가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어떨지 일단 25는 지켜보고요. 그 다음에 10만원 내기, 도박, 내기 이런 거 37번인데 앞에 양복꿈과 중복이 됩니다. 그리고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40번도 도망가야겠다. 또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경의 김, 수증기 37번 자꾸 나오죠. 그래서 이건 좀 유력하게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자가 위로 올라가 있다. 형태를 보면은 세로 연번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칸뛰기 패턴과 세로 연번 패턴 나올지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깡패 01번 제 프로필하고 겹치죠. 볼 필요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할아버지가 보이고 동생하고 같이 있는데 병원을 가신다 해가지고 세 명이서 같이 나란히 길을 걷습니다. 근데 왼편을 보니까 큰 마트 간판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우체국 같은 게 있어요. 근데 우체국에 일하는 여자가 있는데 친척 같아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왜 여기서 일을 하는 걸 말 안 했냐라고 하니까 미리 알았으면은 내가 뭐 그 우체국 볼 일 있으면은 뭐 전보나 이런 걸 대신 보내달라고 할 걸 이라고 말하니까, 그럼 여자가 아, 그런 거는 본인 인증을 직접 해야 돼서 안 된다 라고 말하고, 아, 그럼 할아버지가 아, 그럼 핸드폰 어플 깔면 되지 않냐 그래서 어플을 깔아야겠다라고 한 장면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기를 오늘부터 마스크 안 써도 되지 않나? 라고 말하고 있는데 제가 마스크를 안 쓴 줄 알고 있었는데 입에 쓰고 있는 장면이에요. 여기서 할아버지 1번 깡패 중복이 되죠. 그리고 동생이 지난주에 나와서 41번 줬어요. 41번이 또 나와요. 이게 또 이월수 암시인데 41도 이월수죠. 볼 필요성이 있고, 그리고 핸드폰 23번이 또 나오네요. 중복이 되네요. 그리고 마스크를 안 쓴 줄 알고 이제 쓰고 있다. 45가 앞꿈하고 중복이 되죠. 일단은 45는 보류하겠습니다. 큰 대교를 건너가는데 도로에 차가 없어요. 그래서 횡단보도를 건너가면 되겠다 하고 있고, 근데 할아버지가 가시려는 병원하고 저도 그때 마침 병원을 가야 돼서 같은 병원인 줄 알고 가자고 했는데 제가 가려는 병원이 달라요. 이따가 저는 다른 병원으로 다시 되돌아가야겠다 생각을 하고서 건물 안쪽에 도착을 했는데 안 보입니다, 아무도. 그래서 내가 어디로 가셨나 하고 찾고 있는 장면이 있는데 결국은 못 찾고 다시 돌아 나와요. 근데 뒤에 말소리가 들려서 보니까 큰 고모와 고모부가 오시고 있고, 제가 어떤 일이라고 물어보니까 아, 여기 건물에 무당집이 개업을 했는데 거기에 다녀왔다고 하고 할아버지도 거기에 초대를 했었는데 우리가 좀 늦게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굉장히 유명한 무당인 듯해요. 그리고 제 점괘도 봤다고 하는데 그 무당이 위암하고 폐암만 조심하면 된다라고 하면서 약을 지어왔다고 이렇게 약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제가 나는 발꿈치가 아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에요. 여기서 횡단보도를 건너간다. 지난주에 무단횡단 해가지고 사세로가 죽었고 32번만 보볼로 출했습니다. 이번 주는 무단횡단이 아니라 횡단보도를 건너갑니다. 그럼 사세로가 필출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큰 고모부와 고모부, 기본적으로 40번대를 암시하는 꿈이고요. 40번과 암, 약, 발꿈치, 41번 꿈이 중복으로 들어오죠 계속. 그리고 사세로 필출, 이 정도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연번, 나란히 큰 고모와 고모부가 나란히 오시다. 연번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여자가 보이는데 저하고 그 여자하고 어떤 야구선수가 삼각관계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야구선수가 여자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떤 남자가 그 야구선수한테 오더니 자기 집에 갈 건데 택시 타고 같이 가자고 하니까 야구선수가 남자한테 화를 냅니다. 자기는 여자와 같이 갈 건데 남자가 먼저 가자고 하니까. 그래서 여자와 함께 택시를 타는 장면이 보이고, 남자가 내가 공주에 펜션을 예약을 해놨으니까 같이 가자 라고 하니까 여자가 이불을 뒤집어 쓴 채로 알았다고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리고 장면이 바뀌어가지고 제가 인터넷에 뭔 글을 쓰고 있어요. 근데 물고기 같은 그림을 3개를 올리면서 실수로 여보라고 썼는데 댓글이 막 달립니다. 잘해봐라. 그러니까 그 상대방 여자 같은데 여자한테 제가 여보라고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해봐라 뭐 라는 댓글이 달리고, 제가 그 댓글에다가 아, 그런 게 아니라 실수로 잘못 썼다 라고 해도 밑에 계속 막 축하한다 이런 댓글이 달립니다. 자, 여기서는 댓글이 밑으로 쭉 달렸기 때문에 세로 연번 암시 같다 라고 보여지고, 댓글 인터넷 23번과 뭐 좋아하다 뭐 그런 꿈은 25번 주목할 필요성이 있고, 펜션은 27번인데 예약을 했다라는 건 잘 안 나옵니다. 뭐 준비하다 예약하다 이런 거 안 나와요. 이 정도로 일단 오늘 꿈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지난주 안 나왔던 용지상 안 나왔던 라인들 보면은 2세로가 안 나왔었죠. 그리고 3세로도 안 나왔습니다. 4세로는 보볼만 나왔죠. 그리고 2, 3, 4 라인을 주목할 필요성이 있다. 그리고 1 가로도 안 나왔고요. 8 가로도 안 나왔죠. 그래서 이 라인 1 가로 2 가로 라인과 2, 3, 4 세로 라인을 주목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거, 이번 주 굉장히 확률이 높아져서 나올 확률이 7주라고 했는지 8주가 됐을 거예요. 아마 한 주 제가 이거를 수정을 안 해가지고 8주 6, 7, 13, 14 요 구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마 이번 주엔 필출 같습니다. 이 중에서 일단 제 꿈에 들어온 번호는 6번, 13번, 14번이고요. 6번은 초등 동창 보내준 사진, 13번은 그 성적인 장면에서 보통 그런 게 13번 연상이 되고요. 14번은 양말 꿈이 있고, 3주 미출 구간, 지난주 2주 미출 구간인 요 라인에서 22번이 나왔는데, 요렇게도 보니까 3주가 지금 미출 중입니다. 23, 24, 25, 30, 31, 32, 32가 보너스로 나왔지만 실당번이 아니기 때문에 요 6개의 숫자 중에서 뭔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꿈에 들어온 번호는 일단은 23번이 잡히고요. 25번도 있어요. 그래서 요 두 수. 그 다음에 2세로 같은 경우에는 2주 동안 미출입니다. 그러면 이번 주 3주 동안 과연 미출일까? 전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분명 한두 수는 나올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꿈에서도 잡히는 번호가 굉장히 많아요. 거의 뭐 제외까지 치면은 30번 제외하고는 다 들어왔어요. 이런 경우는 필출로 봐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일단은 외국인 여자 2번, 구두 9번, 휴대폰, 인터넷 23번, 양복 상의 뭐 김설이다 뭐 37번, 제 프로필까지 44번까지 일단은 관찰을 해보겠습니다. 무조건 나올 것 같아요. 이 세로 라인은. 그 다음에 3세로도 중요하다. 근데 일단 제 꿈에 들어온 번은 10번하고 45번 정도인데 약간은 애매합니다. 지금 뭐 약하다가 강하다가 이런 게 반복되기 때문에 10번은 제 프로필이기 때문에 일단 보는 거고, 4세로 같은 경우에는 32가 보볼인데 보볼 가로 세로 라인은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번 주에는 32 세로가 4세로죠. 그리고 32 가로가 29 가로, 요렇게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4세로가 겹치죠. 그래서 4세로도 필출 같다라고 보여지고, 더군다나 횡단보도를 건넜기 때문에 제 꿈에서 4세로도 필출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나을 것 같아요. 2세로하고 무조건.
2세로 4세로는 무조건 나올 것 같아요. 이 중에 제 꿈에 들어온 건 4번은 4층에 갔는데 불도 꺼져 있고 들어오지 말라고 했으니까 4번은 아닌 것 같고 제외시켜놨고요. 32번도 별 꿈은 없는데 일단 25번하고 식당 39번 꿈 두 개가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1 가로 라인 단번대가 지난주 전멸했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뭐라도 나와야 될 것 같다. 저도 이번 주에 나오지 않겠냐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나온다면은 깡패 할아버지 1번이나 외국인 영어 2번이나 6번이나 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3번은 꿈이 거의 없고요. 4번은 제외로 들어왔고요. 5번도 약해 보여요. 7번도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단번대가 나온 다음에 이 중에 나오지 않겠나 라고 보여지고요. 8가로도 일단 지켜보면은 뭐 9번이나 10번, 11, 13, 14 요런 숫자들이 잡히는데 일단 13, 14번은 중요한 숫자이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주초기 때문에 분석은 이 정도로 마치고 주중에 또 이제 교정 꿈이 들어오면은 번호를 압축해서 최대한 줄여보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말로 갈수록 교정 꿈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최대한 이번 주에는 목요일이나 금요일 정도에 좀 1차 예상을 한번 하고 나중에 2차 예상을 하는 걸로 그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오늘도 방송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좋은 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